오세블리 누나 도와드려갈게요, 여러분들. 뭐야? 누구랑 하는 거야, 여러분들? 아, 엔징님이랑 하고 계시구나. 자, 들리나요?
응, hi.
네, 저 누나 어서오세요. 이거 그 대낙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선수 안 팔렸죠, 아직.
이거 두 개만 사주세요.
요것만 팔리면 대낙 한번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쿠폰 30% 써가지고.
근데 이거 받기 할까?
아, 여기서 받으면 PC방에서 PC방에서.
아,
지금 누나 팀 한번 봐보면 제가 잠깐만 바꿀 만한 게 한 100억 들어오죠? 발락이랑 굴리트를 올릴까? 차라리 여러분들. 발락 은카 가려면 아 근데 100억 넘게 필요하네. 완전 너무 비싼데. 아 강화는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강화는 진짜 안 돼요. 강화는 진짜 안 돼.
왜? 터져서?
강화는 또 무조건 붙는 게 아니라서
아니야, 근데 강화 한번 해볼.
할 수 있긴 해요. 근데 붙으면 이득이긴 해요. 이게 약간 붙으면 한 60억에서 70억 이득이에요.
아,
근데 그 돈 벌려다가 이제 60억 70억 날아갈 수도 있어요.
한 번만 해볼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하죠. 왜냐면 지금 올리는 것도 발락이랑 굴리트를 올려야 되긴 하는데, 그냥 이제 또 누나가 클릭해야 돼. 그래 강화. 그리고 또 금손이잖아요. 또 금손. 이거 팔리고 대나 한번 요청한 다음에 아마 새벽이라서 그럴 거야 아마.
원래 이렇게 안 팔려?
누나 지아스를 753으로 올려보세요. 누나 753 올리고 나바스를 513으로 올리세요.
올리라고?
513.
왜 올려?
아니 일단 올려보세요 누나.
아, 사주지 마, 사주지 마, 사주지 마. 안 사줘도 돼, 안 사줘도 돼.
어떤 거? 아니 안 샀어요 누나. 나이스! 팔렸다. 자, nice.
아, 왜 사줘?
Nice, nice, 팔렸습니다. 좋았습니다. 오, 야, 뭐야, 잠깐만. 야, 두 개 다 팔렸어, 다 팔렸어. 레전더리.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야, 바로 팔렸어, 여러분들. 이게 좀, 이게 시청자분을 또 사주는 분이 있어가지고. 자, 이거 한번, 자, 대나가 한번 요청해서 다 팔렸기 때문에.
어, 루미 hi. 너 루미도, 루미도래. 루미 되게 좋아한다던데.
야, 아니, 저 좋아하는 거 없는데? 아니, 아니에요, 누나. 뭔 소리예요.
아, 구름이 별로다? 별로야, 구름이는?
아니, 제가 어제 저 별로인 게 아니라, 아, 그러면 그런 적 없어요.
나 이제 뭐 하면 돼?
이제 들어가서 강화 실행이 있어요. 강화 실행.
와, 나 떨린다. 근데 이게 터지면은, 막, 나 근데 터져도, 아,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을게. 나만 원망할게. 근데 내가 지금 하는 강화가 엄청 막 미친 시도는 아니잖아. 그치?
근데 이제 누나 현질로 보면 큰 거죠.
아, 그런 거야?
그죠? 왜냐면
터지면은 진짜 그 쌉손해야.
터지면 이제 100억 날아가는 순간 100억. 와, 50%요, 50%. 그 다음 다음 단계 누르면 돼요. 맨 아래 다음 단계 누르고, 그 다음 누나가 이제 타이밍 올 때 강화 실행 누르면 되는 거야. 자, 설마. 진짜 발락 진짜. 이게 무과금은 커, 여러분들. 맞잖아. 나는 솔직히 저 그냥 이제 클릭하면서 스킵하면서 있는데,
하세요, 여러분.
자, 설마!
제발!
눌렀다, 눌렀다! 잠깐만, 잠깐만, 말랑이! 어! 야! 아니, 뭐야, 이거! 와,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대박! 이게 넥달로다.
와, 진짜.
나야, 나 넥달로.
와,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구단같이 떡상 된 거예요, 누나, 진짜.
맞박아!
이게 강화예요, 누나. 이게 강화.
앵지 딱대. 앵지 따위 타러 간다, 이제.
누나 한 진짜 60억 번 거야, 60억 진짜.
진짜?
그죠? 60억 해서 70억 번 거죠. 누나 얼마 남았어, 돈 이제?
앵지 얼마 없다. 나 10억?
10억이랑 100억 있는데요? 100억이면 한 번 더 굴리트 되긴 하는데.
네, 잠깐만. 나 한 가지만 물어볼게. 굴맨 터지면 얼마 손해야?
네. 굴리트 터지면 100억이 날라가요.
아, 본전이에요? 아, 이게 성공했으니까? 아, 근데 그러면은 이게 성공한 의미가 없긴 해.
그래서 보통 이제 뭔가 강화에 이득 봤다 이러면서 이제 강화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근데 안 하는 게 제일 좋긴 해요.
누나는요? 근데 하면, 사실 나 하면 진짜 텐션 개떡락해서 빡종할 것 같아.
근데 또 이제 만약에 또 붙으면 이게 갑자기 구단 가치가 490억이니까 붙으면 130억 더 올라가니까.
아, 그래서 살게요. 여러분, 욕심이 그득그득하면 자멸하게 되어 있어요. 잠깐만! 정민님, 강화 붙으면 누나랑, 아, 나랑 마빡이랑 둘 다 1000개씩.
어?
하자!
똑같이 누나 제로 삽니다. 제로. 아, 이거 진짜 한번 오늘 이거 인생 역전하는 거 아니야 진짜? 이거 붙으면 구단 가치 700억 될 것 같은데 진짜. 177 눌러서 2개. 네. 됐어. 이제 누나 이제 강화를 클릭하면 됩니다 진짜.
와,
아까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한다.
꼭 붙여야 돼 누나 진짜 미션.
와,
아, 제발 붙여, 제발 붙여, 제발 붙여!
너무 떨려. 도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되게 해주세요, 제발.
아, 박점을 이거 왜 안 주냐 이거를 진짜. 아, 누나 이럴 때 그런 게 있어. 이제 다시 현질인 거예요. 바로. 누나 지금 이제 바로 다시 현질 준비.
어? 왜?
복구를 또 해야 되니까.
아, 어? 아니야, 어가 아니라.
아, 강화는 하면 안 돼 이제. 이제 차라리 음가를 살 수 있게 이제 복구를 현질하는 거예요.
그래.
굴리트 살 수 있게.
아, 내 굴리트가 그럼 쓰레기가 된 거야?
굴리트가 저 A가 되게 제일 안 좋은 거. 아까
10억 벌고 100억을 꼬른 거야?
그죠.
그러면은 현질에서 40억 채우면 되겠네. 아, 이거 그냥 까면 돼? 그럼 바로 나오는 거야?
네. 이제 10개 모두 개목 누르면 돼. 여기서 50, 여기는 이제 50억이 제일 좋은 거예요. 50억.
아, 50억 안에 호랑이 상자. 상자로 떠야 됩니다.
아, 아직 아니지?
내가 상자 떠야 돼, 상자.
어, 어.
고양이 상자 좋아. 어, 뭐야, 고양이 뭐야?
어, 고양이!
50억 뭐야 이거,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아이고, 야, 누나 넥슨 직업 아니죠 누나?
오, 나, 야, 뭐야, 50억 두 개 떴는데?
50억 누나 이거 넥슨 직업 아니죠? 굴리트 바로 살 것 같은데 진짜 그냥.
벌써 100억인데? 잠깐만. 이거 완료 눌러? 어떻게?
아, 계속 10개 개봉 누르면 돼요.
어?
아, 나 오늘 120만 원이라서 470억 떴는데 이거.
아, 2점,
아니 잠깐만, 이거 나 진짜 나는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원래 2.5 뜨는 건데 나 지금 50억 뜬 거구나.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 나 넥슨 프라임인데 나.
오, 20억! 20억도 나쁘지 않다. 오, 좋은데?
그 한 개 또 개봉 누르고 저 확인 가면 돼요 누나.
한다? 어, 뭐야. 한다? 어, 뭐야. 어?
아니!
왜?
아니 누나 저 호랑이랑 고양이 까면 돼요 이제.
왜? 왜? 좋은 거야?
누나 지금 저 한 100만원 현질 금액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
네, 호랑이랑 저 다 까면 돼요 고양이랑.
아, 너. 오, 야, 이거 리미트레스가 나왔는데 원래 이런 거야?
리미트레스요. 금카팩 뜰 수 있는 겁니다.
리미트레스 열까?
열어야죠.
열어줘.
한 개 개봉 누르면 돼요. 금카 뜨면 이득입니다.
7강!
아, 7강 안 좋은 거예요. 아, 7강 좀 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고양이 이제.
아, 자, 고양이 자세 한번 하면서 해야겠다. 이거는 진짜 안 돼.
아니 이거는 저 그냥
어? 왜?
이거 원래 둘 다 주는 건데 누나?
아, 다 주는 거야?
뭐예요 누나? 어? 이거 원래 둘 다 주는 거예요 누나?
그래?
오.
그래? 아, 그냥 주는 거야. 아씨.
봐봐. 아, 여러분 쏘리 미안해. 잠깐만 NG 미안해요.
아, 낚일 뻔했네. 아이고.
아, 미안, 아, 잠. 아.